부산의 초등학생들이 중학교로 진학할 때 배정 방식이 학생들의 학교 선택권을 침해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가까이 있는 학교를 두고 더 멀리 있는 학교로 보낼 수밖에 없는 학부모들은 이런 배정 방식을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부산 북구 화명동의 팔백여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곳에 있는 학부모들은 자녀들의 중학교 배정 방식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아파트에서 불과 오십여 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중학교를 두고 최대 일 킬로미터 떨어진 통학로의 중학교로 자녀를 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당연히 새 아파트 입주할 때 이제 안방에서 훤히 내려다 보이는 중학교가 당연히 우리 학교 아이의 중학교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뭐 원거리라든지 타동 중학교를 배정받는다니까 너무 열받고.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아파트가 그 해당 아파트인데요. 이곳에서 나와서 잠시만 걸어가면 이렇게 작은 하천만 지나면 중학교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 배정 방식이라면 이 학교에 자녀를 보낼 수 없습니다. 부산의 중학교 배정 방식은 전산 추첨으로 초등학교에 따라 지정된 학교로 배정받게 됩니다. 사실상 학생이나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은 없는 셈입니다. 부산시의회는 행정사무감사에서 이 문제를 지적했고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현재 부산의 중학교 배정 방식의 큰 문제는 근거리 학교 배정이라는 원칙을 위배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이나 경기와 같이 학생들과 학부모의 선택권이 보장되는 일지망, 이지망 선택 지원해서 추천 배정 방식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이에 대해 교육당국은 해당 아파트에서 가까운 학교에 배정할 경우 과밀이 될 우려가 큰 반면 기존에 배정된 학교는 학생 수가 감소해 운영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최근에는 각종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 학생 쏠림 현상이 발생하면서 초등학교 배정에서부터 학부모들의 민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김석진입니다.
채널 비티비.